얼마 전에 지인들과 철승이 어머님이 하시는 곱창집에 갔었다. 친누나, 철승이, 그리고 성필이 형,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첫 메뉴로는 오돌곱창. 시작부터 술이 술술 들어간다. 다음 메뉴는 불막창 소금구이, 그리고 양념구이.
아, 이게 또 괜히 또 영상이 또.
개인적으로 가장 맛있게 먹은 메뉴다.
이거 동영상으로 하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다음은 치즈 순대 곱창. 깨를 뿌려주시는 것만으로도 입에 군침이 돌았다.
깨룡정청. 아, 치즈. 못한 것들을 올려주는 유튜브가 있어 또.
그리고 치즈가루.
아, 그런 거 좋더라고 또. 눈꽃 곱창 있어.
마지막으로 불쇼.
이걸 불쇼라 그러지, 불쇼. 불쇼 쇼 쇼.
마약 불닭발까지 먹고 과일은 어머님이 서비스로 주셨다. 마지막으로 어머님과 철생이와 한 장. 너무나도 즐겁고 맛있는 시간이었다. 아이들 장난감 통에서 졸고 있는 뷰니.
뷰니야, 이불 사이에서 자는 거야? 잘 자.
요즘은 집안 모든 곳이 뷰니의 숨숨집이 되었다.
귀엽다, 뷰니 이뻐라. 어여 자.
한참을 찾고 불러도 보이지 않더니 아이들 책장 틈에서 곤히 자고 있었다.
거기가 있어. 뷰니, 왜 거기가 있어?
마치 나쁜 짓 하다 걸린 아이 마냥 시선을 피하는 것 같다.
아빠, 제가 볼 때도 뷰니야 저기.
또 사라져서 한참을 찾아다녔는데 방문이 열린 틈에 들어와 서랍장 밑에서 자고 있었다.
뷰니야, 뷰니야, 거기 일로와. 뷰니 일로와.
걸렸다 싶었는지 나오자마자 튄다. 이 정도면 거의 보호색이다.
뷰니는 안마 의자 근처를 참 좋아하는 것 같다. 덕분에 평소보다 이 주변을 더 청소하게 된다. 그래도 귀여워서 봐준다.
거기가 좋아?
마치 시원한 그늘 밑에서 자는 것처럼 트램폴린 밑에서도 편히 잔다. 엄마 컴퓨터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소리 없이 와서 이렇게 자고 있으니 엄마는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다. 고양이는 원래 잠이 많다고 한다. 하루 평균 14시간 이상을 잔다고 한다. 아기 고양이는 18시간 정도를 잔다고 한다. 정말 팔자 좋게 태어난 동물인 것 같다. 잘 먹고 잘 놀고 잘 싸고 잘 자줘서 고맙다. 바이바이 뷰니.